피씨 버전이고. 피씨 버전인데 액박패드 껴서 하고 있어. 아, 긴장돼. 이거 돌파가 안 될 거예요. 오 대 오면은 공간이 삼 대 삼보다 훨씬 적기 때문에. 하, 좋아. 좀 돌리고 그런 데만 좀 집중하자. 갑시다. 어? 바로? 야, 씨. <laughs> 뭐야? 얘 왜 이렇게 화끈하게.
옥냥실 좋아. 옥냥실 좋아.
이자루님 고맙습니다. 야, 이 진격의 거인이야 또. 내 앞에 스크린 걸렸다. 내 앞에 진격의 거인이요. 이야, 저 거인 뭐야? 육 번 포니맨. 포니맨 저 뭐야? 돌리고 돌리고 스크린 걸고. 좋아. 우와, 간지나다 방금 슛은. 저거 보통 잘 안 들어가는데. 천천히. 지역 수비해야죠. 어쩔 수 없이. 오야, 저 뭐, 오, 안 들어갔어. 빠르게. 아, 아, 오, 공리. 아, 아, 오케이. 어우, 다행이다. 아, 조금 뚫려 있어서 바로 쐈는데. 수준이 확실히 확 올라갔네. 잘하는 애들만 모여있다 보니까. 야, 이 진격의 거인. 됐어, 됐어. 안으로 박스 쪽에만 못 들어오게 하면 진격의 거인은 뭐. 오, 바로? 티빈. 아, 야, 포니 왔다. 포니맨. 진격 포니맨. 아, 박스 그 앞부분만 이렇게 툭툭 쳐네요. 됐어. 비었. 아이씨. <laughs> 어, 잘못 뛰었어. 아, 리바운드. 이야, 참 리바운드다. <laughs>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자, 자. 아, <laughs> 자, 자. 어, 예. 뒤로 줘, 뒤로 줘, 뒤로 줘. 니가 쏴. 아, 좀 견제했다. 아, 아, 좀만 더 적극적으로. 일단 포니맨 맞고. 아, 왜 이렇게 뭐라고 이게 긴장되냐? 포니맨은 절대 못 들어오게 해야 돼. 얘 리, 들어오면 리바운드 싸움에서
꼬마가 아저씨들 농구하는데 낀 것 같아요.
<laughs> 무슨 소리 하시네. 어? 빠르게.
질러주고! 아유! 슛이, 슛이 좋은 애가 몇 번인지 모르겠으니 원. 아, 사 대 사. 공상님 감사합니다. 아이솔 걸고 한번 해볼까요? 이거? 아이솔 걸고. 아, 근데 안쪽에 좀 많이 들어가서. 롤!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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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더 빨리 받, 빨리 받으면 됐었는데. 포니맨, 아! <laughs> 어, 포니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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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니! <laughs> 아, 잠깐만. 아, 왜 이렇게 커? 어, 왜 이렇게 큰 거야, 쟤? 뭐, 뭐, 어떻게 하면 저렇게 키가 클 수 있지? 해지, 해지, 해지. 그렇, 아, 아, 크다. 아, 크다. 아, 크다. 어, 감사합니다. <laughs> 아, 두 명 뚫었는데 크네, 안쪽에. 수비만. 일단은 평점만 좀 집중을 합시다. 아니면 들어오지 못하게 해야 돼. 박스아웃, 박스아웃. 손으로 한번 이렇게 툭툭 쳐주고. 야, 이거, 야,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안 돼, 안 돼. 어, 난가 불러? 어, 나 아니지? 한 명 넘어져 있어요. 빠르게. 오케이. 들어. 야! <laughs> 야, 방금 건 에바잖아. 방금 넣었어야지. 됐어. 찔러봐. 됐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매치 힘들다. 매치 힘들어. 쏘면 안 들어갈 것 같아. <laughs> 본님은. 아, 매치 힘들어. 아, 아. 오케이, 방해. 에. 아우! 와, 블록 당하는 줄 알았어, 근데. 일부러 반대손으로 했는데. 됐어. 줘봐. 줘봐. 아, 이거 빡세네, 여기도. 줘봐. 너무, 너무 오래 갖고 있어.
다시 오른쪽으로 돌아가서 빼주고 한번 바깥쪽으로. 그럼 안으로 넣으면 비었죠! 속았죠? 따라하면 안 되지. 미끼라고. 어? 미끼라고 미끼. 어, 야, 야, 훈이. 야, 우리 잠깐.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거. 이거 어떻게? 뛰지 마, 뛰지 마, 뛰지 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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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야, 무리한다, 무리한다, 무리한다. 한번 리바운드. 아, 오, 잡을 필요 없어. 아, 저 폼이 미치겠네. 따라 저렇게 졸졸졸 따라다니는 수밖에 없어요. 근데 키가 작으니까. 어, 빠르게 역습. 어, 공격 리바운드 앞 참여하고. 아. <laughs> 뽀록으로 백 번에 한 번 잡겠지. 이렇게 양준혁 선수가 야구에서 그랬거든. 열심히 뛰다 보면은 백 번에 한 번은 안 일어날 일이 일어난다고. 이렇게 공격 리바운드를 열심히 뛰다 보면은 뭔가 나올 거야. 어? 비었다. 한번 돌리고 다시 받고 중앙 한번 아이솔 걸고 뒤로 주고 스크린. 아, 떠야 돼, 떠야 돼, 떠야 돼. 아, 이번에 내가 볼 배급을 약간 볼 배급이 잘못됐어. 더 뚫, 뚫리고 돌려야 되는데. 됐다. 질 주고 그렇죠. 난 안 뜬다고. 너 상대로 뜨겠냐? 너 같으면. <laughs> 너 상대로 뜨겠어? 어? 일로와, 일로와. 공이나 한번 스틸해보자. 아, 알겠어. 안돼. 뒤로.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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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야, 그런 거 하면 안 돼. 아, 더블 스코어구나, 지금. 나 되게 빡빡하게 경기하고 있었는데. 어, 어, 뭐야. <laughs> 왜, 아, 담글라 그랬어, 왜. 자, 다시. 아, 폰님. 뒤에서 툭. 어, 됐다. 됐다. <laughs> 됐다, 됐다, 됐다. 됐어. 됐어. 안쪽으로. 안 돼, 안 돼. 아저씨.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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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쳐버리겠네. 아, 오, 이렇다. 아, 티빈. 아, 안 돼요, 안 돼. 아, 너무 높아. 나름, 나름 떴다고 생각했는데, 이야! 오졌다리, 오졌다리. 아, 축구할 때는 왜냐면 작은 것도 좋은 게 무게중심 이동하기 편한데, 농구는 아무래도 <laughs> 거기다가 이게 키가 작아서 자격지심이 있어서 애가 어릴 때부터 덩크 연습만 했단 말이야. 그런 설정이거든요. 그래서 계속 덩크하려고 안쪽에 <laughs> 들어가다 보니까 어쩔 수 없어요. 아저씨들 품에 그냥 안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한번 이걸로 마무리해볼까요? 한번 스크린 걸어주자. 스크린 걸어주고, 예, 돌아갈 수 있죠 이러면? 뚫렸죠? 야! 티빈! 아!
I'll kill it.
아, 좋았다리.
D J.
Hey.
Hey, can we grab you for a sec?
좋았다리, 좋았다리.
Yeah, yeah. Wait, hold up. Is this for two K T V?
Yeah, it is. We just wanted to get a couple comments about the event today, if that's cool.
Yeah, of course. Let's do it, Rachel. Cool.
Hey guys, I'm Rachel here today at the Jordan Proving Ground with the newest streetball sensation, D J.
투케이 티비 엠브이피로 설정, 성장된 건가?
D J, you played awesome.
키 엄청 작죠.
A lot of people were watching you today. How does it feel being out there?
이것도 뭐 얘기하는 거에 따라 내 성향을 나눌 수 있을 거야 아마.
Ah, it's a lot of fun. I mean, you have so many great guys out there.
인터뷰 때도 아마 대화 고르는 게 나올 텐데.
The competition is fierce, and I'm just happy we got the win at the showdown game.
All right, D J, we all wanna know what is next for you.
Hey, good game out there, D J.
Oh, hey, Dave.
아, 릴리아드.
Hold up. Did, did Damian Lillard just tell me good game?
야.
Well, I mean, you played like a superstar today, and there were so many people watching.
<laughs>
Yeah, I guess.
아, 이거 벌써부터 대접을 받기 시작하는 건가?
Uh, I, I'm sorry. Uh, what was your question?
It's all good. We all wanna know what is next for you.
I'm not really too sure. I mean, I'm a hundred percent devoted to basketball, so I guess we'll see what happens. But let me say for two K T V, I will be on the cover of the game.
여긴 인정받을 수 있겠지. 키가 이렇게 작은데 이렇게 활약하니까.
Well, we are definitely rooting for you. You played awesome today, and thank you for coming on the show.
All right, thanks, Rachel.
지금 멤피스 성적이 안 좋죠.
All right, guys, well, that is it from the Jordan Proving Ground, but make sure that you guys stay tuned because Scout O G has some defensive tips, and we also have some advice for your My Team lineups.
근데 제가 농구 안 본 지 꽤 오래돼갖고 멤피스 그 성적을 잘 모르겠는데 아마 중위권, 중하위권 아닌가요? 어때요? 아, 멤피스 좋아요? 지금 성적?
Hey, great game, D J.
Oh, Ronnie two K. Appreciate you, bro.
아, 작년에 그래도 컨퍼런스 올라갔다고. 중상위권? 거기 지금 포가 누구예요?
Oh, D J, you got a you got a good motor, man. That's your strongest trait out there.
어?
You got a good-looking jumper. It's sweet, nice form.
헉!
But listen, your elbow's popping out when you go off the dribble, okay?
Thanks, man. I'll work on it.
스카우터?
Hey, excuse me. No, I'm sorry. I uh, I run scouting for the Memphis Grizzlies.
아, 마이크 콘리. 씨.
Yeah, I'm glad you're back on the court, man, where you belong. You know, I watched you some in the A U. And then I hear that you're gonna throw it all away to do some music.
스카우트다.
Now, listen, we're having a workout tomorrow.
디제이는 정해진 이름이야. 이게 제 이름은 미스터 캣이고 원래.
And have you signed with an agent yet?
뻥 뻥치자.
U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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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o.
<laughs> 아까 아까 명함 받은 <laughs> 아무튼 네가 이제 내 에이전트인 거임.
Um,
그냥 그렇게 되는 거임.
Uh, I never heard of him.
왜냐면 안 그러면은 여기서 물 건너갈 테니까.
But, uh, okay. Well, I'm gonna get a hold of him and go over some details. Can I keep this?
oh yeah, of course, of course.
Great.
어쨌든 네가 내 에이전트인 거임.
Thanks again. Thank you. Be in touch.
Okay.
됐다.
Oh my God, what did I just do?
What they saying I could lose a hundred pounds in two days if I call now?
Hey, B, you're not gonna believe this.
Yo, believe what? How'd it go?
뭐 집에 농구 코트가 있어?
It was great, all right? There was this N B A agent there, and then there was a scout, and I played amazing, all right? And then and then the scout wanted to ask me about if I had an agent.
Yo, slow down, slow down, slow down.
금수저였구만.
You ain't making sense, man. Is this one of them jokes? Like an agent, a scout, and a D J walking a bar, and...
No, no, B, it's not a joke, okay? There was a scout there. He was a scout from the Memphis Grizzlies, all right? And he wanted me to try out for the team.
Yo.
He, he wanted me to do a tryout, but he asked me if, if I had an agent. And I said yes, 'cause I'm paying, right?
<laughs> 뭘 풍월량님이야.
And but there was this dude walking around before the scout who was passing out these business cards, and I took
<laughs> 아니에요.
Yo, back up, back up, back up.
the business cards, and I get,
Did you get anything? His name, his blood type, his insurance, his address, his mama's maiden name, nothing?
I don't know. I, I think his name was like Ryan or Brian or something, but he said he has an office around the corner and he's local.
Found him. Brian Lee.
아, 글쎄.
Let me see.
Yo, I don't know about these Yelp reviews, though.
Hey, forget all that. I'm texting him right now.
Susie Q got a grudge. Anything?
아, 조금 뭐 좀 있긴 계, 계시긴 계시네.
Nah, not yet. Oh, oh, there he is, there he is. Hey, he, he says he says he got a couple minutes to talk to me about the job.
<laughs> 조, 조금 조금.
The job? What does that mean?
예.
I don't know what it means, B, but, but this is my opportunity. Hold
아,
Yo,
my ball.
울 누나가 왜 저기 있지?
oh, I got you. Yo, you want me to come with?
야, 눈성님
Check it out?
Nah, nah, I'm good, I'm good.
감사합니다. 우와, 집에 엘리베이터가 이런 게 있어.
Okay, I'll hold it down here. What just happened?
뭐 어떻게 된 집이요? 어떻게 된 집이요?
Mom, it is a virtual bouquet. What do you, what do you mean? It's better than real flowers. They never die. Yeah, though it's it's a mother.
근데 이거 약간 사기당한 냄새 나지 않아?
Yeah, I gotta go. What do you? What's up?
에이전트 유명한데 일단 정수기 왼쪽 위에 보세요.
Uh, do you, I'm sorry, are you talking to me?
Yes, yes. You you text me about the the position and you want to try out.
유명한 정수기는 저런 거 안 쓰고 코에 거 쓰잖아, 되게.
Yeah, yeah.
<laughs>
So, so
Yeah, I mean, it's intern wages. You know, you get paid in experience here.
전기 막 이렇게 돼서 나오는 거, 얼음도 나오고.
what? No, no, I'm not talking about here. You, you remember me, right? You met me at the M J event, the tournament, the, the basketball tournament.
모른다.
I played, and you were handing out your, right, you were handing out your business card.
I gave you a card? Yeah, yeah. I give out a lot of cards. I mean, you gotta really wow me, you know, blow me away if I'm gonna actually remember you.
All right, look, here's the deal, okay? There was a scout there from the Memphis Grizzlies, and they want me to try out for the team.
Yeah? What?
They want me to try out for the team.
Try out.
Yes, they want you. You, because you're amazing. I remember you
잡았다, 호구다.
You remember me now?
exactly.
Okay.
Yes, every move you did, every swivel, every dribble, every dunk, and all those things that you do, because you play basketball incredibly well.
<laughs> 야, 이 아저씨 이거. 아, 이거 호객녀 하나 오셨구만, 어? 잡았다리. 내 인생 폈다리.
I knew it from the moment I saw you.
Thank you. So, so this guy, um, I don't remember his, uh, who?
Larry. He's like brown hair, polo shirt.
Yes, yes, that's the guy.
That's their scout. That's the guy.
Yeah, so,
He does all their scouting. I know him. I know of him, at least. Uh, I saw him at the event. Yeah, so They want you to go to the workout.
젊으신 것 같아. 그리고 에이전트님이.
Yes. And you need an agent.
Right. Well, I mean, technically, so I was talking to Larry after, and I kinda told him that you were my agent.
어쨌든 당신이 내 에이전트인 거임?
I just gave him the business card that you gave to me, and so he's probably gonna call you soon.
Huh. Well, it's good that you did that. Because what is your name?
D J.
D J. I would like to offer you my services as an agent.
그런 거임. 내가 네 에이전트 되겠음. <laughs>
Are you any good? I mean, and, and not, no offense, it's just my friend showed me your Yelp page.
아, 이거 다나와에 나쁘게 나왔나 보네.
It doesn't really look Yelp. Fantastic.
I discovered you, didn't I?
평점이.
Not really, no.
I believe you just said I gave you my card.
You gave your card to everyone, though.
I gave you my card because I saw talent. And now that talent is here because he needs the best agent in this entire business.
음,
Who are you talking to?
That is right. You, sir, are gonna go all the way. You're gonna go so high. It's gonna be incredible because tomorrow is the biggest first day in your entire career.
말려든다. 말려들어, 말려들어.
Yeah.
If you sign just one contract in this business, you are set for years. You know, if you sign two contracts, you're set for a lifetime. We might be getting ahead of ourselves.
Seriously, man.
<sighs> You need to go home. You need to get some rest. You gotta be there tomorrow, first thing. You drink some water. Take care of yourself. Because tomorrow, you need to learn how to eat what you kill.
근데 주목할 점은 저보다 키가 작으신 것 같은데요?
W- what does that mean?
D J, in this business, you do not eat unless you take food out of someone else's mouth.
구두를 신었는데도.
And tomorrow, you need to go in there like you are so hungry. You will starve to death unless you grab a big,
다단계가 이래서 무섭습니다 여러분.
사라가르다님 감사합니다.
juicy roster spot out of the jaws of every other player that is there who wants it just as badly as you do.
이런 거에 선동되면 안 되는데.
Do you want it badly?
I want it badly.
Eat what you kill.
선동됐어.
Eat what you kill.
Eat what you kill.
Eat what you kill!
내 놈을 추격해주마.
I will call you tomorrow. All right. You have a good day. I'm gonna buy my mom some real flowers.
아, 이것도 잡았구먼. 어쩔 수 없지. 해야지. 근데 이제 와서 에이전트 다른 사람 구하기에는 좀 거시기 하니까. 아, 다음날. 아, 그럼 오늘 가는 거예요? 트라이아웃? 실제로 그 선수들? 아까 채팅창 보니까 멤피스에 지금 가솔 있다 들었는데 진짠가요? 그러면 아, 처음부터 뛰진 않겠지?
Hey, thanks for coming.
처음부터 일 군이랑 뛰진 않겠지?
Hey, I said thanks for coming.
Oh, hey, hey, um, I'm, I'm D J.
아, 가솔이 센터.
Okay, D J, I'm the assistant coach. You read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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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어마어마. 능력치 한 팔십 그래도 가솔 정도면은 팔십 중반은 될 텐데.
Oh, I see what this is. You know, a while back I was in your exact same position. Yeah, I went undrafted, sweated out for the summer, and then I got invited to a workout. Didn't know what to expect, man. I was so nervous.
이분도 탈모시네, 코치님도.
I was more nervous than I've ever been. You nervous?
I'm just happy.
탈모 환영입니다.
Oh, well, good for you.
예.
I was nervous.
좀 머리가 지금 아직 안 나거든요.
Knees were shaking, knocking all together. I was like the shook ones, you know? Sequel to the sequel part three.
Uh, you know what? Don't even worry about it, young brother. That's before your time. But I got a scrimmage I want to get you into, okay? Yo, bring it in.
같은 위치라는 말과 비슷한 키 그도 난쟁이와 탈모 모든 걸 갖춘 농구선수였던 것이다.
All right, guys, this here is D J. D J's gonna be running with you on the next round. I want you to give him a little taste of how we get down in the N B A, yeah?
수영이 브랜드님 고맙습니다. 이군인 것 같네 보니까.
What's going on, man? D J. Hey, how you living, man? What's good? What's good? Let's get it.
아, 긴장되네. 저기 안경 쓰신 분도 탈모다. 저 중간에. 어, 시작했다. 아, 씨, 이거, 이거 잘해야 돼. 이거 잘해야 길거리에서 잘한 거는. 한번 돌고. 어, 이거 벌써 써요? 야, 이 프로! <laughs> 이거 너무 짧다, 근데. 아, 짧아, 짧아. 커버 나이스. 어우, 좋았다리. 좋았다리, 좋았다리. 아, 이 경기 이겨야 일 군이랑 한다고? 어씨. 그럼 이겨야지. 이게 몇 점짜리인지 모르겠지만. 어, 이거, 이거는 근데, 어, 안 돼. 으아! 아싸! 좋지 않은 블록 시도에 <laughs> 파울이 될 수도 있었나봐. 한번 돌고 안쪽으로 어떻게 롤 해보실? Fake? 아이야! <laughs> 아, fake 했는데 저거 야! <laughs> 아, 다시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어? 뚫렸다. 돌리고 다시. 야, 쏴요 이거? 오! 요 멤피스 이 군 수준. 요거 이기고 A뿔 받으면 이제 일 군이랑도 할 수 있겠죠. 근데 문제는 역시 수비예요, 수비. 제가 계속 엘티 버튼 눌러서 어떻게 압박을 하고 있는데, 아, 이러면 오 대 오. 오, 치열한데? 한번 아이솔. 아, <laughs> 턱도 없다. 턱도 없다. 어, 어 이거 들어가 설마? 이야! 오, 오, 이야 뭐야? 이거 믿고 줘도 되는구만 그냥. 어? 여기서 내가 처리 안 하고 그냥 내놔. 어, 이, 이것도 들어가나? 아, 오케이, nice. 줘봐요. 한번 반대쪽에 비었죠? 아이샤. <laughs> 내놔, 내놔. 아, 마크 뚫렸어. 아, 아, 마크 뚫렸어. 아, 더 빨리 수비 복귀했어야 되는데. 자, 천천히. 팔 대 칠? 팔 칠.
한 번 더, 한 번 더 써먹어보자. 돌려. 주고 뛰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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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한 번 더 낚시. 십 대 칠. 일 군이랑도 한번 해봐야지. 야, 이 사람 들어올 생각을 안 한다. 근데 막 한번 이렇게 툭툭 쳐주자. 툭툭. 내놔 뭐. 내놔. 아, 스크린. 으, 스크린. 으아. 아, 씨. 아, 이 망할 놈의 스크린. 십 대 구. 이 분 삼십 초. 패스 요청 무시됨. <laughs> 어, 안에 비었다. 아, 너무 늦게 줬다. 아, 너무 됐어. 패스 요청 무시됨. <laughs> 아무것도 한 것도 없는데. 아, 이런 패스 요청을 지금 키 작다고 없는 사람 취급하나. 아, 비켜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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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봐. 이럴 때 원래 치면 거의 파울 되는데. 아, 아 이렇게. <laughs> 어, 어, 근데 좋은 파울이래요. 어, 나쁘지 않은 파울이었다. 좋은 파울. 일부러 파울하는 버튼도 있어요. 근데 일부러 파울은 좀 점수차가 좀 아슬아슬하게 나는데 상대방 자유투 시키게 하려고 막 그럴 때 하고, 지금은 뭐 어, 어 뚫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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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렸어. 막아. 아, 이거 뭐 스무스하게 뚫리냐? 스무스하게 뚫리냐? 스무스하게 뚫려. 음, 어떻게 할까 이걸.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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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저기 비었어. 아, 야, 오픈이잖아. <laughs> 너 선수잖아, 선수. 느바. 아니, 오픈이면 넣어야지. 미들이면. 쭉 돌아볼까? 비었다. 아, 저쪽에, 안쪽에 줄걸. 아, 아, 안쪽에 줄걸, 안쪽에 줄걸. 일부러 훅 돌렸는데. 야, 야. 십 대 십일? 십 대 십일? 십 대 십일, 십 대 십일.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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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자다리? 오자다리! 아, 이런 게 좋더라, 나는. 덩크한 것보다 이게 훨씬 기분 좋아. 허를 찌르는.
아, 스크린 또 걸려. 스크린. 아, 앞에 뚫렸어. 아, 뛰지마. 으아! 난가? 어, 좋은 파울. <laughs> 내가 하는 파울은, 좋은 파울은 키가 작은 사람이 하는 파울이다. 좋았다래. 못 넣겠지? 하나 정도는 못 넣겠지? 아, 넣네. 아, 오케이. 파울 두 개지. 일단 골 같은 경우는 좀 점프 수치를 올리거나, 그 다음 패스 요청 무시돼. 아, 무서워, 이 아저씨들. 어? 줘봐. 어, 바로 써? 에반데? 어, 야! <laughs> 뭐야? 뭐야? 숨겨진 슈퍼스타인가? 어, 안돼, 들어가면 동점이야. 안돼, 안돼, 안돼. 오, 오! 빗불로 끝냈다, 그래도. 다행이네.